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잠깐! 이런 영상 너무 흔하잖아. 폼나게, 색다르게 지금부터 제대로 보여주겠어. 넘볼 수 없는 단결력과 끝내 해내고야 마는 추진력. 구민과 함께 살맛나는, 아니 살고 싶은 은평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일꾼들이 있어. 바로 은평구의회. 여기 다양한 의안을 심사하는 상임위원회가 구성돼 있어. 의회 운영 방향을 결정하는 중추적 역할은 물론 미래 가치 실현까지. 오직 47만 은평 구민을 위해 멈추지 않고 달려왔어. 구민의 뜻을 행정에 반영시키는 주민의 대표기관. 쉼없는 노력의 진가를 마음껏 확인해봐. 은평구의회는 바뀌지 않으면 바뀔 때까지 뚝심 있게 밀어붙이는 실천력으로 거침없는 행보를 이어왔지. 쉼없이 달려온 그 결과 해답은 바로 현장에 있어. 고질적인 민원은 해결하고 주민 갈등은 속 시원히 해소. 지역에 필요한 사업 추진으로 생활 환경 개선까지. 은평구의회의 품격이 나는 클래스. 여기에서 안주할 은평구의회가 아니야. 민생해법, 행정집행 감시자로서의 완벽함도 빠질 수 없지. 구민이 주인이 되는 은평을 위해 견제와 상생의 균형감을 갖춘 파수꾼의 대활약. 지역 정책을 선도하는 싱크탱크. 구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정책 발굴도 엄지척. 현안에 대한 소통과 협업은 기본. 구민과의 약속이야말로 은평구의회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거든. 투명하고 공정한 원칙을 적용. 구민의 세금은 절대 사수. 구석구석 효율적인 예산 운용을 위해 살림살이를 철저히 심사하고 있어.
어때? 은평구의회의 진정한 권한과 역할, 전문성 향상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열린 의회, 은평구의회가 더욱 믿음이 가는 이유지. 은평구의회의 새로운 변화를 기대해도 좋아. 은평구의회를 알게 된 만큼 이제 달라질 은평의 내일을 함께 꿈꿔보고 싶지 않아? 은평구의회는 살맛나는 은평, 살고 싶은 은평을 만들기 위해 힘차게 나아가고 있어. 은평구의회는 구민 곁 가장 가까이에서 늘 함께 변화할 거야.